이런 것도 올리는 거야?
아, 오늘 금강, 금강호수죠?
동영상에 사진.
금강호수 유원지. 여기가 참 천안에 저 밑에 금강호수 유원지입니다. 아, 오늘, 예, 어, 아주 미인들만 다 모여 있네요.
안성.
아유, 손 흔들고 있네, 벌써. 아유, 여기도 손 흔들고 계시고. 아, 여기, 아, 영상을 찍으니까 저기 섬이 보인다. 아, 환하게 보이네. 아까 때 저기는 사진은 안 나오더니.
오.
아, 또 여기에 또, 또 미소 짓는 흔드는 미인이 또 하나 나오셨네.
너무 크게 나오잖아. 얼굴 이것만 이렇게 크고.
예. 예? 그리고, 아, 이렇게 목사님도 나오고. 야, 얼굴들 이제 내가 확실히 알겠네. 전부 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분위기가요. 손님이 상당히 많고, 아니, 예, 아주 뭐, 아, 한방차들이 아주 꽉 찼습니다, 이게. 예. 아, 야, 여기서 보니까 한 말씀 하시죠.
어, 나, 나는, 나는. 나는 한 말 금방 못해.
좀 크게.
아, 분위기 좋고요.
예.
호수가 있으니까 커피 맛이 더 한층 아직 어깨는 기뻤어요.
예.
아직 마시진 않았지만 기분이 그래.
아, 그렇죠, 그렇죠. 역시 이, 이, 이 화면이 지금 호수에다가 저게 다 나오네.
막간을 이용한.
뒤가. 그리고 우리 한 말씀 하시죠.
네, 아주 은혜 가운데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차도 마시기 참 좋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저 안쪽에 계신 분 또 한 말씀.
오늘 떴어요, 떴어요. 좋은 날, 기쁜 날입니다.
아, 그래요? 예, 얼만큼 기쁜지 이를 이야기하면 좋을 텐데. 음, 우리 저 회장 목사님도 한 말씀 하실까요? 예.
막간을 이용한 이 휴식 타임이 너무 힐링이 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참 반가워요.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예, 예. 아유, 이제 이, 이 차를 가지고 왔네. 이, 이 한방차인데, 아, 참, 정말 이렇게 좋은 날 만나서 이렇게 찍는 것도 정말 참 즐겁고 기쁩니다.
그리고 진짜 쑥스러움이 없어요. 그런 거 차- 촬영 이런 거.
아, 그래요. 하여튼 오신 김에 잘 쉬시다가 커피 차 잘 드시고 잘 올라가십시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